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오늘 저희가 찾아갈 곳은요.
삼생활권 해들마을 4단지 중흥 에듀퍼스트 98타입 내부 모습 보러 가겠습니다.
네, 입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요.
네, 대전 노은지구에서 세종 방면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만나는 동네가 대평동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좌측에는 세종 시외버스 터미널 위치하고요. 그리고 세종 코스트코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편으로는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이제 모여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찾아갈 곳 4단지 중흥 에듀퍼스트는요, 2018년도 8월 달에 첫 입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2년 됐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총 세대수는 1015세대 대단지입니다.
네. 면적은 중대형 위주로 되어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이제 84 타입, 95, 98, 109 타입으로 해서 이제 중대형 평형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 단지고요.
네.
오늘 보여드리는 98 타입은 총 세대수가 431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중학교, 금호중학교, 대평초등학교 단지 바로 건너편에 위치하고요. 그리고 복합 커뮤니티 센터도 바로 단지 앞에 있고요. 그리고 BRT 라인도 근접하고 있어서 교통 여건, 학군, 상가도 근접해 있는 동네니까요. 여러 면에서 네, 좋은 위치입니다.
네, 그러면 내부는 어떻게 나왔는지, 내부도 만족스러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네, 저희가 와 있는 이곳은요, 해들마을 4단지 전용 98제곱미터입니다.
네, 38평이고요.
네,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거실하고 그리고 안방, 그리고 작은 방 두 개가 남쪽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가장 많이들 선호하시는 평면입니다.
네, 안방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네, 전면에 발코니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면 여기는 거실에서 들어오는 이제 터닝 도어가 좀 설치되어 있고, 네.
네, 안방이 저렇게 우물천장으로 약간 들어가 있으니까 좀 층고가 약간 높은 느낌 났어요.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파우더룸 쪽 화장대 모습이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 쪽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 샤워부스도 있고요.
가장 기본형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무난하게 이렇게 선호하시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방 뒤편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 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시스템장이 잘 또 꾸며져 있어서 네, 수납하는 거 아주 수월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에어컨 실외기실.
에어컨 실외기실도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바로 옆으로 이게 북쪽으로 배치된 방이에요. 요게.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방이 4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남편분들 이제 서재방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문이 양쪽으로 있잖아요.
네, 그렇죠.
드레스룸으로 가는 문이 있고 지금 거실 쪽, 주방 쪽으로 바로 나가는 그런 문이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주방 쪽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팬트리 공간도 있었고요. 저희가 그 공간을 열어보지를 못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에어컨이 아니라 냉장고.
냉장고 놓으시면 되고요.
<laughs> 네, 디귿자형 주방 모습입니다.
네.
중흥건설에서 지은 아파트들은 약간 색깔 톤이 좀 이렇게 비슷해요.
네.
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주방 싱크대 톤 이런 거 보시면 중흥건설 특색이 조금 드러납니다.
네. 다용도실 모습 보셨고요.
네.
네, 전면에 거실 모습.
네. 그리고 현관 쪽으로 지금 나가 보시면
네, 이제 여기가 이제 복도 모습인데요.
네.
네, 전면에 이제 작은 방 2칸 이렇게 있는 모습 또 한번 보겠습니다.
네, 거실 바로 옆에 있는 방입니다. 창문은 큼직큼직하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시원시원하죠?
네.
네. 네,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옆에 이제 작은 방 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현관에서 마주보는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붙박이장 들어있습니다.
네, 기본으로 들어있는 거죠.
네.
네, 여기는 이제 세대당 1.46대 주차 대수가 되고요.
2018년 8월에 입주를 했고요. 이제 2년 조금 넘었다 보시면 돼요.
네, 첫 입주한 때는 보통 한 2달 정도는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2년 차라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지금 현관 모습입니다.
네,
좌우 신발장하고 팬트리 공간 있는 겁니다.
아주 기본형으로 깨끗하네요.
세종시, 예. 네.
네,
세종시 아파트 전세월세 매매 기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종참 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주십시오.